자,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정안타입니다. 오늘 정안타, 야, 장이 안 좋습니다. 장이 안 좋아요. 자, 오늘 한진중공업이 오늘 벼랑갓 그냥 오르고 있는데, 야, 이것도 이거 팔아야 되나 안 팔아야 되나 참 고민됩니다. 어제도 성문전자가 그냥 반만 팔을까요? 반. 자, 한진중공업이 아주 막 치고 올라오는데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또 내리막길 탑니다. 어제도 성문전자를 야 28%, 27%까지 올라갔다가 못 팔고 떨어졌는데 오늘 또 한진중공업도 거의 상한가 갔다가 또 떨어지고 있어요. 야, 이거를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참 어렵습니다. 이게 단타라는 게 상한가 갈 것 같기도 하고 또 곤두박질 칠 것 같기도 하고. 어제는 또 그 뭡니까 흥아해운 상한가에서 잡았다가 오늘 한 7, 8% 또 나가고 있는데 오전에 또 보아 빼다 마이너스 2%에 팔았어요. 정안타는 마이너스 1%에. <laughs> 흥아해운 어제 상한가 잡아서 마이너스 1%에 팔았더니 지금 7, 8% 올라가 있어요. 참 주식은 어렵습니다. 정안타 흥아해운 그 상한가 잡고서 한 20% 갈 거다, 10%에서 20% 갈 거다, 그때 팔 거다 했는데 아니 뭐 아침에 한 1, 2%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팔았더니 야, 진짜 또 한 7, 8% 올라갑니다. 아주 속식입니다. 속식이야. 야. 자, 오늘 한진중공업 또 갑작스레 치고 올라오고 호재가 뭔지도 몰라요. 정안타 그냥 대충 샀는데, 예, 그래서 이걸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성문전자 우 그냥 27%, 28% 상한가 가는 줄 알고 안 팔았다가 그냥 본전에 그냥 팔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올라도 지랄이에요. 올라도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곤두박질 칠지도 모르니까 참 불안합니다. 이 주식이라는 게. 그래서 많은 돈을 집어넣으면은 단타가 정말 힘들어요. 막 1,000만원, 2,000만원 넣었으면은 올라서 좋은데 언제 또 떨어질까봐 쫄아서 팔아요. 한 10% 먹고 팝니다. 20% 먹고 팔아요. 근데 나중에 가보면 막 50%, 60%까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팔고서도 스트레스 받는 거죠. 팔고서도. 자, 오늘 그래도 오늘 뭐 대량거래 터지는 것 같아요. 대량거래 터지니까, 예. 냅둬 보겠습니다. 오늘 대량거래 터지니까. 예.
랩터 볼게요. 오늘 뭐 아유 짭짤합니다. 지금 26%대 먹고 있는데, 아, 오늘 상한가 가면 진짜 오늘 장도 안 좋은데 요게 아주 짭짤하게 방어를 좀 해줄 텐데, 야, 이게 상가기가 만만치는 않아요. 아, 또 떨어집니다. 한 25% 올라가더니 또 쭉 내려가요, 이게. 자, 네. 이런 게 쭉 올라갔다 보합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야, 그러니 불안불안하죠 뭐. 네. 한 주씩 팔아봐야 되겠다. 아유, 매도 24%의 매도. 아, 이건 상한가 가겠는데. 자, 한 주 매도했습니다. 한 주. <laughs> 한 주 매도. 여기서 또 한 주 매도 해볼게요. 이거 뭐 매도 의미는 없는데 매수를 해볼까요? <laughs> 자, 올라갑니다. 한진중공업 상한가 갑니다. 자, 상한가 갔습니다. 야, 뜸들이더니 상한가 가네요. 한진중공업 상한가 갔습니다. VI 발동도 되고 상한가 가서 36%, 정안타 32%. 야, 쫄아 쫄아 그냥. 큰 돈 넣어놨으면 절절 쫄았을 거 아니야 그냥. 어? 뭐 어제 뭐 성문전자우 27%, 28%까지 올라갔다 7%에서 끝났는데 불안불안해. 자, 우리 한진중공업 오늘 장도 안 좋은데 효자 종목 하나 나왔습니다. 10만원 돈 먹었으면 10만원 돈. 이야, 자, 10만원 돈. 자, 3130에서 VI가 한번 걸렸네요. <laughs> VI가 걸렸습니다. 거의 29.61에서 VI가 걸렸어요. 나 참네. 발동! VI 발동 걸려서 지금 이 정도면은 뭐 내일도 짭짤할 것 같은데, 아, 어제 흥아해운 상한가에서 잡아서 마이너스 1%에 팔고 이게 뭐한 짓이야. 지금 7, 8%에 가 있어요. 아, 참네. 정안타 하여튼간 잡기는 잘 잡는데 또 파는 시점도 참 어려워요. 가면 갈수록 어렵습니다. 파는 시점도. 자, 정안타 오늘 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장이 안 좋은데 오늘 야, 그래도 이렇게 상한가가 하나 나와서 뜻하지 않게 상한가가 나와서 이게 이제 사이코 타법인데, 정안타 사이코 타법 오늘 아주 장 안 좋은데 하나 상한가 가서 아주 그냥 보탬이 좀 됩니다. 오늘 종합적으로 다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10만원 오늘 벌게 해주네요. 예, 한진중공업이. 예.
가자! 한진중공업 가자! 내일도 안, 어? 야, 이거는 진짜 이거 종 한번 울려야 되겠는데요? 예? 뭐 이거 무너지잖아. 왜 이래 이거? 야, 그렇지. 난 무너지. 야, 얘 세력들 살벌하다 진짜. 무너뜨리려고 막 이래다가 또 다시 또 올리고. 아, 진짜 좀 쉽지가 않다, 쉽지가 않아. 야, 쭉쭉 올려놔라. 한 100만 주 올려놔. 이 정도면은 100만 주까지는 무리고 한 50만 주 정도 되면은 완벽하지 않을까. 석세스 완벽하지 않을까. 50만 주 정도만 해놓으면은 내일도 또 짭짤할 것 같아요. 뭐 호재가 뭔지 난 모르겠다. 일단 뭐 사놨으니까 뭐 지가 뭐 어떻게 되든지 하겠지 뭐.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장도 안 좋은데 이렇게 상한가, 오호, 무너지는 거야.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어허, 상한가가 왜 무너지냐. 참네. 아, 환장하겠다. 아유, 참. 아니, 상한가가 무너지네. 야, 희한하네 주식 진짜. 참네. 야, 어렵습니다 이거. 개미 이거 뭐 몇천만 원 넣고 몇백만 원 넣으면은 뭐 쫄겠어요 이거. 야, 무너진다 무너져. 야, 진짜 이걸 참 팔 수도 없고 상한가에서 좋다 그랬더니 또 무너집니다. 야, 20%대까지 내려가네. 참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아, 이러니 이게 주식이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이게. 상한가라고 좋다 그랬더니 25%대 떨어지고 있습니다. 참네. 아, 대단하다 대단해. 상한가라고 좋다 그랬더니 그냥 또 떨어집니다. 야, 상한가 갔다 뭐 보합 갈라 그래나 얘네. <laughs> 참네. 아, 끔찍하다 끔찍. 상한가 갔다 좋아하면 뭐했냐 씨. <laughs> 22%까지 떨어져. 와, 진짜 상한가에서 팔고 22%에서 잡으면 오늘 짭짤했을 텐데. 참, 뭐 누가 그걸 어떻게 알아 씨. 자, 매수세는 좋은데 쭉쭉 올라가 줘야 돼. 쭉쭉 터는 것 같기도 하고 고점에서. 아, 아, 참 10만원 벌었다 2만원 금방 날라갔네. 반찬값 날라갔네 2만원. 아, 10만원까지 벌어서 좋다고 상한가 가서 좋다 그랬더니만 풀려버리네 그냥. 참 매도세가 장난 아니네. 상한가 갔다 이게 뭡니까 이게 그냥. 아, 이게 지금 장도 안 좋은데 효자 종목 하나 나오나 했더니 아, 밀립니다. 밀려. 아이고 참 어렵어요. 어려워 어려워. 참. 요런 종목이 상한가 다시 가서 잡히면요 좀 세게 나갈 거예요. 예. 요런 게 상한가 갈 듯 갈 듯, 애간장 태우는 게 이제 상한가 마무리 짓잖아요. 요게 좀 크게 가요. 요런 게 그냥 일방에 한 방에 그냥 상한가 가는 것보다 이렇게 아주 사람 애간장 태우면서 여기서 그냥 막 오르락 내리락 해다가 상한가 딱 때리면은 크게 갑니다. 크게 가. 근데 뭐 오늘 뭐 상한가 가야 말이죠. 뭐 곤두박질 칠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참네. 막 확 말아 올려. 아, 상한가 가서 좋다 그러다 20% 10% 아유 다 떨어지나 다 떨어져. 야, 20%까지 떨어지네. 보합으로 가겠다 남다. 매도다 매도. 아유 씨. 자, 정안타 매도했습니다. 아우 열받아서 20%에 매도했어요. 아이고 시장가를 매도하면 또 오르겠죠 뭐. 정안타가 매도했으니까. 아이고 상한가에서 팔 걸 참 20%에 팔았네. 상한가에서 팔 걸 참. 어째 또 올라갈 것 같다. 어째 꿈틀거리는 거 보니까 또 올라갈 것 같아. 참, 팔았더니 참 20% 괜히 팔았네. 씨. 20%가 지지를 해주는구만. 그 밑으로는 안 내려가는구만. 아이 속았네. 속았어 또. 흥아해운도 쏙더니 오늘 또 속네. 아이.
아이고 씨, 다시 샀다 씨. 한진중공업. 아유 20% 왜 팔았냐 이 빙신아. 아유, 그게 바닥이네 바닥. 20%가 딱 보니까. 오호 오호, 왜 이래? 매도. 오호 씨, 겁난다 겁나. 아 참네 씨. 야, 상한가까지 갔던 게 이렇게 곤두박질 치냐? 참네, 난 이해가 안 간다 진짜. 와, 끔찍하다 진짜 끔찍해. 어제 성문전자 보는 것 같다. 성문전자 27% 28% 갔다가 이렇게 곤두박질 쳐서 7%에서 마감했는데 오늘 한진중공업도 그러네. 정안타 상한가에서 팔았으면 얼마나 멋져. 아, 상한가 눈으로 보고도 못. 아, 30만원 매수해 볼게요. 또 올라가네, 또 올라가씨. 참, 네. 이해가 안 간다 주식이. 이건 상한가인데 100%. 이건 엄청 흔들게 하는 것 같은데. 이건 상한가 같아.
이제 몰라, 이제 한진중공업 몰라. 아씨, 한진중공업 정안타 이거 참 매도를 해놓고도 미련이 있어서 또 샀어요. 또 사고 또 팔고 또 사고 또 팔고. 아, 참네 진짜. 와, 이거 뭐, 어? 그거 뭔 일이야 이거. VI 발동했는데 왜 상한가가? 씨. <laughs> VI 발동했는데 왜 상한가가? 아주 세력들 장난 제대로 친다, 제대로 쳐. 이야, VI 그래. 하발동으로 상한가에서 16%에서 VI가 걸렸어요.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참, 이해가 안 간다. 이해. 이런 주식 내 처음 본다 진짜. 야, 이거는 뭐 신의 한 수다. 이건 냅둬야 되겠다. 이건 내가 이렇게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잃어도 그만이다. 씨발 30만원 잃어도 그만이야. 아휴. 자, 지수가 많이 떨어집니다 오늘. 야, 오늘 정안타 짭짤하게 벌었는데 지수가 많이 떨어집니다 지금. 아, 어제 한 50만원 있었던 것 같은데 총 손익이, 아, 지금 딴 거랑 해서 따져보면은 한 30만원 정도 되네요. 한 20만원 잃고 있습니다 오늘. 아이고 참, 20만원 건데 한진중공업이 이게 참 웃기네 진짜. 여러분들 보면 정말 웃기죠. 이거는 뭐 어떻게 단타가 먹은 이건, 와 진짜 이건 나 이런 주식 처음 본다 진짜. 이거 뭐 있다, 이 주식이 있어 이거. 어? 어제 감을 못 잡겠네. 상한가에서도 못 팔아갖고. 야, 다시 또 20% 했다 팔았다가 다시 또 뭐 꿈틀거리길래 또 샀더니, 어? 지금 마이너스 2%네. 씨. <laughs> 와, 참나 이거 주식 거 희한한 주식이다 진짜 이거. 뭔 이런 주식이 다 있어? 하, 참나. 보고 싶지가 않네. 보고 싶지가 않아. 보고 싶지가 않아. 아, 찌앵코가 희마리가 없구나. 찌앵코. 도대체 한진중공업이 왜 난리 피우는 거야 이거 참. PCL이 또 엄청 올라오고. 대단하다 대단해.
마 장난치지 말고 막 올려. 이게 무슨 장난치냐 지금? 주식 장난쳐? 와, 진짜 아주 신기한 주식이다 진짜 이거. 어? 참. 아, 희한하다 주식이 참. 일단은 뭐 한진중공업은 일단은 세력들이 주포가 오긴 들어왔어요. 근데 주포가 들어와서 멀리 세게 먹으려고 장난치다가 이제 상한가 올릴지 이제 그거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주포가 올라오긴 올라온 거예요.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처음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감 갖지는 않아도 될 것 같은데 그래프상으로는. 예. 이게 뭐 보통 한 4,000원대까지는 가는 거니까 지금 뭐 3,000원대니까 부담감은 별로 안 가는데 들어오긴 들어왔는데요 주포가. 아유, 보기도 싫다 야. 아유, 보합이 가더라도 다른 거 봐야 되겠다. 아유. 자, 오늘 버켓 스튜디오, SG, 셀디, 셀리드 다 10%대 넘었던 겁니다. 롱투 코리아 3% 뿐이 안 되네. <laughs> 아유 나 참. 롱투 코리아 10%까지 올라갔던 건데 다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아, 찌엔코도 희마리가 없구나. 찌엔코 팔아버려야 되겠다. 찌엔코 팔아야지. 찌엔코 어디 간 거야? 찌엔코 안 샀나? 찌엔코를 안 샀나 보다. 팔아버려야지 뭐. 절대 안 나네. 절대 안 나. 찌엔코 매도했습니다. 손해보고 매도했어요. 한 2% 손해봤습니다. 이 단타 쳐서 2% 5번 하면 10%예요. 10%. 한진중공업 20%에 팔았지만은 또 단타 쳐갖고서 지금 뭐 한 1% 먹고 있어요. 이 쉽지 않아요. 단타 쳐서. 찌엔코 2% 손해봤는데 이 2%면 큰 겁니다. 이거 5번만 하면 10% 손해보는 거예요. 왜 단타가 진짜 단타가 쉽지가 않아요. 단타. 어렵습니다. 단타.
아, 돈만 있으면 SM 좀 사고 싶은데 돈이. 아, 참 한진중공업도 떨어지네. 올라갔다 떨어졌다. 뭐 네 맘대로 해라 그래. <laughs> 10%로 떨어뜨리든지 씨. 아유 씨. 돈이 있어야지 사는데 지금. 자, 어떤 걸 팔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뭐를 팔아? 아시아 종류. 야, 뭐 아니, 대북주가 좀 오르는 줄 알았더니 다 떨어지네. 희한하네. 대북주가 다 떨어져 오늘. 쭉 올라갈 줄 알았더니. 자, 대북주나 다 사놔야 되겠어요. 응. 대북주나 이런 거 팔고 대북주 사놔야 되겠어. 대북주가 냄새가 나. 많이 먹은 거, 이제 한진중공업은 일단 사놨는데 냅둬 볼게. 이건 뭐 떨어지든 말든 네 맘대로 하세요. 아우, 머리가 아파. 그냥 머리가 아파.